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만나서 반갑습니다. 와, 보이시죠? 느껴지십니까? 지금 저는 400년이 넘은 숲속에 지금 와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경상북도 영덕에 위치한 도천숲이라는 곳인데요. 천연기념물입니다. 자, 지금 제가 수백 년이 된 신라시대 때 조성이 된 숲인데요. 자, 지금부터 영덕에 위치한 도천숲을 지금부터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덕 도천리 도천숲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도천숲에 오시면 숲으로 건너가는 다리가 있습니다. 아, 향기부터 틀리네요. 그죠? 자, 드디어 도천숲에 건너왔습니다. 자, 숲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름다운 숲 전국 대회에서 제7회 마을숲 장려상을 받은 경북 영덕군 남정면에 위치한 도천 마을숲입니다. 자, 느껴보십시오. 그 세월의 오랜 시간이 지난 그 숲의 그 느낌이, 아, 진짜 감동입니다. 감동. 아, 여기는 사당 같은 게 있네요. 왠지 신비로움이 <laughs> 느껴집니다. 예, 도천숲을 거닐다 보면 이렇게 숲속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조성을 해놨습니다. 예, 커피 한 잔 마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시간 여유가 있다면 책 한 권을 읽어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 경상북도 영덕에 위치한 도천숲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마치 숲속에 요정이 살 것 같은 아주 신비로운 숲입니다. 많이 많이들 오셔서 숲 안에서 휴식과 힐링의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